이거 보시라요. 이제 꽃도 필라고 합니다. 야, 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. 꽃도 필라고 하죠. 아, 여기도 있고. 자, 이거 보십시오. 봄의 전령사 복수초입니다. 복수초. 복수초가 쫙 나옵니다. 여기 뚫고 나오죠. 복수초, 복수초. 여기도 있네요. 복수초. 야, 보세요. 아, 이쁘죠? 복수초. 자, 내려갑니다. 꽃도 피죠? 이제 봄이 옵니다. 봄이 오는 소리가 들립니다. 아직은 이렇게 눈이 많지만은 또 봄이 옵니다. 봄, 아, 우와, 빠졌어요. 엄청. 이제 다 내려왔거든요. 이제 내려가야 되는데 여기서 1km 내려가, 이 눈길로 내려가야 됩니다. 우와, 장난 아니죠. 자, 이제 내려가 보겠습니다.